자, 암전 테스트 할게요. 너무 늦었다, 늦었다.
네, 마지막 암전 테스트 진행할게요.
저희 무대 암전됩니다. 수고하십시오. 화이팅! 자, 매니저님 저희 30분에 오픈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매니저님. 저희 5시 반 정시입니다. 하우스 오픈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하우스 오픈하겠습니다. 수고하십시오.
지금부터 객석 입장을 시작하겠습니다. 관객분들은 입장해 주시기 바랍니다.
신발 순서로 풀려지.
너희 우리는 가련한다. 그때는 무엇이란 말을 가련한다.
House lighting. Go.
지금부터 15분간 휴식 시간입니다.
저희 3시 16분에 2막 시작하겠습니다. 3시 16분에 2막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3시 16분에 2막 시작하겠습니다. 3시 16분에 2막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저번 시간에 이어서 오늘은 저희 구독자 도른자 여러분들께서 무대 감독이 무엇인가 또는 무대 감독이 궁금한 것들에 대해서 질문을 많이 보내주셨어요.
네.
그래서 그 중에 몇 가지 좀 골라서 대답을 좀 우리가 해드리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여러 가지 질문을 많이 해주셨어요.
네, 정말 많으시더라고요.
많은 질문을 해주셨는데 공통된 질문들도 되게 많고, 그쵸? 근데 이제 공통된 것들 몇 개를 좀 제가 보면은 무대 감독을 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라는 게 있어요. 내가 무대 감독이 되고 싶어요. 그러면 어떻게 하면 무대 감독이 될 수 있는지.
요즘에는 뮤지컬 학과도 있고 또 무대 이렇게 스텝 관련해서 공부할 수 있는 그런 학과들이 굉장히 많이 생긴 걸로 알고 있습니다. 또 자세하게 어떤 학교에 어떤 학과라고 제가 말씀은 드리기 힘들겠지만 그런 부분을 찾아보시고 꼭 전공이 아니셔도 돼요. 사실 저도 전공은 아니었거든요.
그렇죠.
정말 네, 네.
아까 우리 일부 시간에도 말했지만 미술 조소 전공이셨고.
네, 맞습니다. 그렇게 해서 거의 전공을 만약 배우시는 꼭 학교를 다니시고 그렇게 학과를 선택을 하시고 정말 배우시는 게 더 중요하죠. 그렇게 해서 학교를 다니셔도 되고 사실 제가 생각하는 더 중요한 부분 무대 감독이 되는 그 길, 첫 번째 길 중에 하나는 먼저 그냥 빨리 필드에 들어와서 공연을 진행해 보고 이런 시스템을 파악하고 그런 게 실질적인 그런 네, 경험들이 더 중요하지 않나.
그쵸. 학교보단 사실 현장에 빨리 들어오는 게 더.
네, 용어도 다르고, 네, 사람들과의 또 그런 거를 빨리 파악을 하고 공부를 해야지 그다음부터 이제 빠르게 빠르게 전체적인 그런 그림들을 볼 수가 있지 않을까 생각.
그러니까 뭐 전공을 하는 것도 좋지만 굳이 또 전공을 하지 않아도 어차피 예, 전공 저도 마찬가지거든요.
그냥 제가 생각했을 때.
전공을 하면 뭐 학교에서 배우니까 뭐 경험을 어느 정도는 쌓을 수 있지만 학교는 그냥 학교 정도까지인 거고 현장하고는 또 많이 갭이 있잖아요.
네, 현장이랑 좀 다른 게 있는 것 같아요.
현장을 또 들어오는 것도 학교를 졸업하더라도 마찬가지로 현장을 들어오려면 똑같은 일을 거쳐야 되잖아요.
음.
그죠? 전공을 내가 이걸 했던 저걸 했던 간에. 그죠? 그래서 뭐 굳이 전공이 아니어도 뭐 무대 감독을 하는 예, 크게 문제 없다.
네, 굳이 전공이 아니어도 무대 감독의, 예, 뭐, 무대 감독뿐만 아니라 공연 쪽에 네, 모든 일에 대해서는 뭐 길이 열려 있다고 생각합니다.
모든 일이.
네네.
근데 이제 처음 하시려는 분들은 그게 되게 궁금한 것 같아요. 어떻게 내가 그러면 무대 감독 일을 뭐 그냥 무턱대고 할 수는 없잖아요.
맞아요. 네. 음,
무슨 일이든 뭐 조언을 좀 해주신다면 뭐 어떤 게 있을까요?
이거는 좀 현실적인 조언이고 제일 많은 친구들이 이 부분을 통해서 이제 공연 일을 처음 접하게 되는 부분인 것 같은데 뭐 아카데미나 이런 부분들이 있더라고요. 그런 데서 사실 지금 실무를 하고 있는 뭐 무대 감독님이시나 아니면 다른 파트의 연출님이나 디자이너분이나 이렇게 강의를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세요.
음, 음,
그쪽에서 같이 강의를 들으시고 그렇게 본인이 하고 싶은 거를 얘기를 하시고 이러면 그분들께서 도움을 주시는 부분도 꽤 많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그렇게 해서 처음 이제 그 공연 일을 시작하는 게 중요한 거잖아요.
음, 음,
아마 그냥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력서를 내고 어느 극장에 가서 저 이렇게 일을 하고 싶습니다라고 해서 되는 부분은 또 아니더라고요. 저희 일이.
그렇죠.
네네. 그래서 그렇게 한번 일을 시작을 하는 것도 나쁘지 않을
음.
저는 개인적으로 이런 것도 추천을 드려요. 아르바이트를 공연 쪽 관련된 일을 하는 거예요. 사실 공연은 쪽은 거의 다 인맥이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어떻게 무슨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공연계에 발을 뭐든 담그는 것. 그죠? 예를 들면 뭐 티켓 알바, 그죠?
음, 네네네네.
매표소 알바 이런 것도 있잖아요. 그러면 어쨌든 공연팀과 함께 스태프로 일을 하게 되니까 그 안에서 뭐 무대팀도 만날 수 있고 그런 경험들이 생길 수 있고, 또 아니면은 무대 스트라이크나 이런 거 할 때도 아르바이트들이 있잖아요.
음, 음,
그런 거 할 때도 들어가서 뭐 셋업 하거나 이런 거 아르바이트도 알아봐서 어쨌든 뭐가 됐든 간에 공연과 관련된 일을 하면서 그들과 공연 쪽에 관련된 사람들과 만나고 스태프분들을 만나고 그러면서 인맥을 한 명 한 명 트고, 또 여기 이런 자리가 일자리가 있습니까?
네네.
또 거기 가서 무슨 일 해보고, 뭐 무대 감독 하고 싶으셨지만 저번 시간에 이야기했지만 뭐 의상 크루도 하셨고, 그죠?
네.
음향 플레이백도 하셨고, 이런 식으로 여러 가지 일을 하면서 인맥을 넓히는 게 사실 제일 중요한 게 아닌가. 그래서 전공은 그닥
네네. 그렇게 크게.
크게 중요하지 않다. 어차피 들어오면 다 처음부터 다시 배워야 되니까. <laughs> 그쵸?
이건 근데 제 생각이고, 네.
근데 제 생각도 마찬가지예요. 저도 우리 현장에 계신 분들은 다 비슷하게 생각한 것 같고, 그래도 이제 조금 더 쉽게 하려면 뭐 학교에서 전공하는 것도 나쁘진 않다.
음,
이렇게 가상의 경험을 해볼 수 있는 시간이잖아요.
네.
공연이라는 걸 만들고 하는 것들을 또 교수님들한테 배울 수 있는 시간도 있고, 그러니까 뭐 전공을 하셔도 좋고 또 굳이 전공을 안 하셔도 충분히 공연 일을 하는 데는 문제가 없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네요. 맞나요?
네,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렇게 생각하세요?
동의합니다.
<laughs> 맞아요.
<laughs> 네.
그리고 보내주신 질문들 중에 그런 게 있어요. 사실 요즘 그 공연계 여성 스태프들의 진출이 엄청 많잖아요.
네.
뭐 실예로 우리 데빌 때도 남성 스태프가
저희 조감독밖에 없었죠.
무대 조감독 한 명이었고, 그죠?
네. 마지막에 이제 저희 조명 오퍼레이터분.
만 한 명 바뀌었고, 그 외에는 다 여성 스태프였단 말이죠.
네.
그리고 제가 지금 하고 있는 이 호프도 이번에 올 스태프가 다 여자예요. 다 여성 스태프예요.
음.
남성 스태프가 없어요. 제가 뮤지컬을 처음 시작할 때만 해도 스태프계의 여성을 찾기가 되게 어려웠거든요.
네, 맞아요.
거의 다 남자였어요. 근데 어느 한 10년 전쯤부터 슬슬 그 여성 스태프들이 많아지기 시작한다. 와, 이제 우리 공연계도 여자들이 많구나. 예를 들면 조명 스태프들 막 사다리 타고 그 높은데 막 바텐 위에 되게 위험하잖아요.
음, 그쵸.
이거 막 들고서 막 올라가고, 그래서 야, 그런데 어느 순간 그거를 여성들이 하고 있는 모습을 보면서 전 못하거든요. <laughs> 나무에 못 올라가요, 무서워서. 근데 막 여성 스태프들이 거기 막 다니는 걸 보면서 와, 진짜 멋있다라고 느꼈거든요.
음,
여성 스태프가 지금은 거꾸로 남성보다 더 많아진 것 같아요. 공연계에. 거의 한 7대 3 정도라는, 현실적으로는 제가 공연하면서 항상 그렇게 느끼거든요. 예를 들면 전에 마마돈 크라이 때도 다 스태프 여성이었고, 남자는 배우, 스태프는 다 여성, 뭐 이랬어요.
음, 맞아요. 네.
그랬기 때문에 지금 이 여성들의 무대 공연 쪽 스태프 쪽에 진출이 되게 많은 상황에서 지금 선배로서 느끼는 점이 어떤가, 막 내가 여자라서 막 너무 힘들다거나 막 이런 것들이 있는지, 공연계랑 사회, 일반 사회랑은 또 어떻게 다른지 궁금해요. 그런 것들이.
여자라서 차별을 받은 적은 그렇게 크게 없었던 것 같아요.
음, 음,
왜냐면 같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같은 목표, 같은 공연을 위해서 함께 달리는 동료들이기 때문에 제가 이건 비단 여자라서가 아니라 좀 성의가 없거나 아니면 좀 농땡이를 친다거나 그렇게 되면 누구나 다 좀 꺼려하는 부분이 있겠죠.
음, 음, 음,
근데 그게 여자라서가 아니라 저는 지금까지 그렇게 크게는 없었던 것 같습니다.
음,
그리고 지금 저희 여자 스태프분들도 다들 너무 열정이 넘치는 분들이기 때문에 네, 전혀 공연하는데 제가 무대 감독으로 있음에도 뭐 단 한 번도 불편함이 있었다거나 이랬던 적은 없었던 것 같아요.
음. 맞아요. 음, 음.
그래서 지금 이렇게 질문하시는 거 보면 저도 많이 다 읽어봤었거든요. 그러니까 그거에 대해서 굉장히 염려가 많으신 것 같은데 그런 거는 염려는 안 하셔도 되지 않을까.
맞아요. 제가 느끼기에도 여성 스태프, 그러니까 뭐 이런 건 있죠. 물리적인 힘이 필요한 것들, 무대 크루들 중에 정말 아까 말씀하신 대로 막 100kg, 200kg짜리 막 뭐 움직여야 될 때, 그럴 때 여성 혼자 할 수 없으니까, 그럴 때는 이제 남성들을 어쩔 수 없이 쓰게 되는데, 그 외에 제가 보기엔 남성들과 여성들의 또 이 약간의 느낌의 차이가 있어요.
네.
되게 또 디테일하고, 그다음에 우리 채은 감독님도 그렇지만 사람들 주변 하나하나 다 챙기고 되게 섬세하거든요.
아, 음,
그런 것들이 오히려 공연하는 데 있어서 뭐 사고나 이런 것도 없고 더 이렇게 잘할 수 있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물리적인 힘 같은 것도 제가 아까도 말씀드린 것 같이 정말 날아다니세요. 무대에서.
음.
어느 그 여성 스태프들 이렇게 날아다니는 모습을 보면서 와, 대단하다.
네.
난 저렇게 못할 것 같은데 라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디자이너들도 요즘엔 또 여성 디자이너들도 되게 많죠.
네.
조명 디자이너 분들도 계시고 영상 쪽에도 디자이너들 또 무대 쪽에도 많이 계세요.
음.
그래서 앞으로 공연 쪽에는 사실 제 생각에는 제가 느끼기에도 뭐 남자라서 여자라서 그렇게 큰 차별이 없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네, 저도 네, 없는 것,
그러니까 예를 들면 물리적인 것 때문에 뭐 어쩔 수 없는 경우가 아닌 이상은 크다. 그리고 진짜로 여성 스태프가 더 많아졌어요.
음, 정말 많아졌습니다.
네, 정말 많아요. 지금은 진짜 한 7대 3, 8대 2. 남자 스태프를 찾기가 어려울 정도로 요즘은 그 정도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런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다는 생각을 합니다. 자, 아까 제가 재밌는 거를 하나 봤는데 좀 현실적인 것들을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뭐 예를 들면 직업 만족도와 워라밸 정도가 궁금해요. 뭐 이런 게 있거든요. 사실 이제 요즘 그 직장을 구하는 일을 구하는 것 중에 워라밸이 되게 중요하잖아요. 내가 얼마나 쉴 수 있고 뭐 이런 것들, 내가 저녁 있는 삶을 살 수 있는지. 근데 공연 일을 하시면서 <laughs> 어떠신지.
솔직하게 얘기해야 되나요?
솔직하게.
<laughs> 없습니다, 여러분.
<laughs> 네, 워라밸이 뭔가요?
없습니다. 네.
<laughs> 워라밸이 뭔가요?
어,
진짜 그런 거 없죠.
연습도 그렇고 연습 때도 거의 시작을 하면 거의 막바지에는 아침 뭐 11시부터 밤 10시까지 하게 되면 네, 10 to 10을 하게 되면 무대 감독팀은 1시간 정도 먼저 와서 먼저 준비를 하고 연습 준비도 하고 그리고 그날의 일지부터 시작해서 정리해야 될 게 굉장히 많아요.
보통 우리가 10 to 10이라 부르는 더 먼저 오죠. 제일 먼저 와서 제일 마지막에 가잖아요. 예.
네, 그리고 공연 이제 연습이 끝나면 또 정리를 하고 이렇게 전반적인 전체적인 걸 관리하다 보니까 많은 것에 좀 신경을 쓰고 또 체크를 해야 되는 상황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러다 보면 제 시간은 <laughs> 공연을 위해서 정말 너무 사랑하는 <laughs> 공연을 위해서 열심히 노력하는 제 삶이 있습니다.
없죠. 맞아요. 맞아요. 그게 우리의 삶이죠, 그냥.
네, 그럼요.
사생활이 뭔가요?
아이, 뭐 사생활 뭐 필요 있나요?
<laughs> 근데 그 와중에 또 연애도 하시고 결혼도 하시고
예, 정말 네 그렇게 됐습니다.
대단한 능력자.
아, 근데 저도 <laughs> 이렇게 네.
대단하십니다. 그렇군요. 사실 공연일이 어떻게 보면 흔히 말하는 3D 직종이죠. 예, 3D 직종인데 워라밸 같은 거 그냥 생각 안 하고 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음, 너무 근데 현실적으로
현실적으로 그렇잖아요. 그게 사실이니까. 대신에 이제 우리가 그만큼 또 만족을 얻는 게 있죠. 공연을 통해서 우리가 얻는 것들이 많고 그거로 인해서 우리가 뭐 사람들끼리 또 관객분들과 만났을 때 공연 하나 끝났을 때 그 얻는 만족도가 크기 때문에 사실 나를 그 뿌듯함 때문에 많이 희생하고 내 삶을 많이 희생하고 이렇게 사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요.
네, 그 뿌듯함은 네. 예전에 어떤 그러니까 공연하시는 분이 칼린쌤? 박칼린 쌤이 어디서 방송에 나오셔서 그 얘기를 하셨는데 제가 너무 공감했던 부분이 저도 사실 일하면서 제 시간이 너무 없다 보니까 아, 좀 쉬어야 되겠다.
음,
그리고 한 뭐 6개월 정도는 일도 안 하고 뭐 핸드폰도 아예 너무 이제 핸드폰 지쳤던 거죠.
음, 그쵸.
그래서 아예 끊었어요. 핸드폰을 정지를 시키고 진짜 제 삶에 좀 집중을 하고 싶어서 그랬는데 다시 돌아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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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결국엔, <laughs> 어, 음, 무대라는 게 참,
이게 참 중독 같은, 네, 마약 같은 거라서 굉장히, 네, 네.
맞아요.
그래요. 이 무대라는 게 이제 온스테이지에 계시는 저희 용진 선배님 같은 배우분들도 마찬가지겠지만 저희 백스테이지에 있는 저희들도 이 공연을 올렸을 때 그 희열감과 뿌듯함과 그 짜릿함은 잊을 수가 없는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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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자꾸 돌아와서 또 열심히 일하고 <laughs> 자꾸 돌아와서 일하고 이런 거 아닌가.
아, 그런 것도 궁금해요. 또 현실적으로, 어, 먹고 살 만큼 버는지.
저는 네, 괜찮은 것 같습니다. <laughs> 네.
괜찮아요?
네, 뭐 굉장히 요즘에 뭐 회사 다니시는 분들이 어느 정도의 이제 페이를 받으시는지 잘 모르겠는데, 저도 이제 차도 있고 뭐 하면 제 생활을 함에 있어서는 그렇게 크게 불편함은 없을 정도로 벌지 않나.
음, 음, 음. 근데 이게 단점이라면 우리가 이제 정규직이 아니라는 거.
네, 그쵸. 프리랜서다 보니까 이제 일이 없을 때는, 네, 그쵸.
프리랜서이고 비정규직이다 보니까, 그쵸. 네, 일이 없을 때는 춥다는 거.
네, 벌어놓은 걸로 열심히 아끼면서 <laughs> 그렇게 지내야 되죠.
아, 사실 공연이라는 게, 예, 그렇습니다. 이게 프리랜서 일이라는 게 항상 뭐 스태프도 그렇고 배우도 그렇고 선택을 받아야 되는 거잖아요.
네.
맞아요. 그래서 더 항상 자기를 관리하고 열심히 하고 현장에서 더 열심히 하고 그러는 것 같아요.
네.
그죠? 자, 이제 보면은 대체로 이제 궁금해 하시는 것들에 대해서는 저희가 답변을 드린 것 같아요. 이제 무대 감독과 뭐 무대 디자이너의 차이는 저희가 전 시간에 말씀을 드렸죠.
네.
무대 디자이너는 디자인을 하시는 분들이고, 무대 감독은 무대를 전체적으로 지휘하시는, 연습부터 좀 프로덕션 꾸며질 때부터 마지막까지 그걸 모든 걸 지휘하시는 분이 공연계 마에스트로.
아이고.
<laughs> 그렇죠? 바로 무대 감독님의 일이고요. 그다음에 여성으로서 무대 감독으로서의 뭐 스태프로서의 차별은 그닥 없다. 그죠? 예, 그런 얘기를 했고, 또 그다음에 현실적으로 워라벨 이런 거 우리가 신경 쓰지 말고 <laughs> 해야 된다. 그리고 또 뭐 프리랜서라서 그렇지 먹고 살 만큼 번다.
네.
맞아요. 그리고 또 이제 다른 것 좀 한번 볼게요. 무대 감독이 되기 위해서 좀 경험해야 될 것들이 뭐가 있을까요?
질문에 보니까 어떤 책을 읽어야 되는지도 많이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에는 무대 감독 관련된 서적들도 많이 나와 있어요.
많이 있죠.
그래서 그것도 아마 읽어보시면 아마 참고가 많이 되실 거고, 그리고 처세술? 이런 책들도 사실 아까 말씀드린 대로 사람과의 관계에 있어서 그런 팁들이 좀 많이 나와 있는 거예요. 저는 워낙 그런 책을 좋아해서 어렸을 때부터 좀 많이 읽었던 부분도 있었고, 그런 것도 아마 도움이 많이 될 거고, 기술 관련해서는 기술 서적도 굉장히 많이 나와 있습니다. 그런 걸 이제 찾아보시고 궁금한 거 관련해서 조금 더 세밀하게 검색해 보시면 나오지 않을까.
또 무대 감독을 하면서 꼭 필요한 능력, 스킬 이런 것들이 뭐가 있을까라고 질문하신 것도 있어요.
일단 첫 번째로는 책임감인 것 같아요. 책임감이 제일 중요하고 모든 일을 책임져야 되는 위치이기 때문에 책임감이 제일 중요한 것 같습니다.
책임감 맞아요.
그리고 사람을 잘 챙길 수 있는 그런 마음? 네, 배려하는 마음.
맞아요.
저도 아직은 좀 부족하다고 생각해서 더 노력을 해야 되는 부분인 것 같고요. 그리고 일단 눈치가 좀 빠르다면 조금 더 수월하게 일을 하지 않을까. 네.
맞아요. 자, 또 궁금한 것들, 뭐 대체로 여러분들이 하셨던 질문들에 대해서는 저희가 다 대답을 해드린 것 같아요. 뭐 비전공자여도 무대 감독 되는데 크게 문제가 없다라는 말씀도 드렸고, 그렇죠?
자, 요 정도면 여러분들 질문에 저희가 대체로 대답을 해드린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오늘 되게 긴 시간 동안 함께 이렇게 얘기를 또 나눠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아,
이제 결혼하시고, <laughs> 그죠?
아, 네.
예, 또 한동안은 어떻게 또 신혼을 좀 즐기시나요?
아, 글쎄요.
어때요?
이제 저희 감독님께서 또, 자, 일하자라고 하면 <laughs> 또 와야죠.
모여서 또 일하시고 또 빨리 한번 같은 공연에서 만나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저도 너무.
워낙 그 채은 감독님하고 했던 작업이 즐거웠고 행복했기 때문에 저도 배우로서 정말 즐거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오늘 이렇게 긴 시간 인터뷰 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무대 감독을 꿈꾸시는 분들한테 또 좋은 정보를 주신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요.
아, 네.
그리고 또 제 기획 영상의 첫 번째 주자로 이렇게 와주셔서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아, 네. 너무 영광입니다. <laughs>
자, 그러면 같이 인사 나누면서 여러분들하고 인사를 나누도록 할게요.
네.
여러분들 오늘 함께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우리 채은 감독님도 감사드리고 우리 같이 진가 인사 아시죠?
감사합니다.
우리 진가 인사로 마치도록 할게요.
네.
자, 여러분들 좋은 정보 되셨길 바라고요. 다음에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도록 할게요. 여러분 안녕.
감사합니다.
<laughs>